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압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은 인체의 축소판이라고도 하죠. 그만큼 많은 지압점이 발바닥에 빼곡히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손도 지압하고 또 귀도 지압하고 배도 지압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또 인체에는 한 곳이 망가져도 다른 곳에서 지압을 하거나 자극을 해서 인체 장기를 활성화시키도록 요소 요소마다 만들어 놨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백미는 바로 발입니다. 왜냐하면 발은 보통의 지압이 아니라 체중을 실어서 지압을 하기 때문에 무차별적으로 모든 장기에 골고루 지압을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80kg라면 하루 10,000보를 걷는다면 약 엄청난 800톤의 무게를 견디는 겁니다. 이 발바닥이 말입니다. 그러나 이 신발을 신고 또 깔창을 까면 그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지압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차단했기 때문이죠. 첫째는 신발 밑창입니다. 두꺼운 신발 밑창이 지압하는 것을 원천 차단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깔창입니다. 깔창이 움푹 아치를 감싸고 위로 떠받치고 있잖아요. 천연의 스프링 효과, 또 혈액 펌핑 효과를 막아버리는 깔창은 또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우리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깔창을 딱 아치에 받치면 훨씬 피로도는 덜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하게 됩니다. 점점 약해지게 되고 아치의 스프링 기능이 점차 쓸모없게 되면서 고착이 되어버립니다. 천연의 아치가 스프링 효과로 탄력적으로 움직이면서 동맥을, 발등에 흐르는 동맥을 막았다 열었다 하면서 혈액의 펌핑 효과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데, 그것을 밑창과 신발의 깔창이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리기 때문에 그 너무나 아쉬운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발걷기 지압 효과는 온몸의 장기를 자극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천연의 지압 효과, 가장 자연스러운 지압 효과로 건강을 찾으시는 데 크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맨발걷기 하실 때 한 바퀴 돌면 이렇게 짧은 코스로 몽돌길을 꼭 걷습니다. 왜냐하면 강력한 지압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이 매끈매끈한 돌들이 특히 아치를 공략합니다. 아치는 그 안에 용천혈이 있잖아요. 샘이 분출하는 것처럼 가장 핵심적인 용천혈이 있는데, 이렇게 몽돌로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아치 안쪽이 강하게 자극을 받으면서 인체의 면역력이 크게 향상을 합니다. 발바닥의 지압점은 신장, 간, 허파, 머리 여러가지 장기와 직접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돌뿌리에 살짝만 받쳐도 머리가 바로 알죠. 그러나 작은 모래 알갱이 하나가 양말 속에 들어가도 아니면 발밑에 밟혀도 아야 하고 그것을 찾아냅니다. 그만큼 뇌가 가장 빠른 속도로 우리 발바닥에 있는 자극을 알아채고 신호를 전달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부수적인 효과가 참 많습니다. 치매나 뇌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알츠하이머나 파킨슨과 같은 뇌 질환들이 굉장히 예방이 되거나 호전이 되는 사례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몇십 년 동안 임상을 통해서 철저한 고정을 거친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 발바닥에는 뇌를 자극하는 지압점이 무수하기 때문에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걷는 동안에 파킨슨과 알츠하이머나 치매 이런 질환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천연의 혈액 희석 효과가 있습니다. 어싱 효과, 적지 효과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 중에 하나가 혈액 희석 효과입니다. 혈액이 끈끈할 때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땅속에 가득 찬 배터리인 자유전자가 우리 몸 안으로 땅과 접촉하는 동안에 흘러들어오기 시작합니다. 2010년도 또 케이블 TV 또 기술자인 클린트 오버와 시나트라 박사, 심장의학단 시나트라 박사가 공저한 어싱이라는 책에서 처음으로 어싱의 원리를 적나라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땅속에 자유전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고 우리 몸에 수시로 생겨서 또 노화를 촉진시키고 우리 몸을 산화시키고 각종 심혈관, 뇌혈관, 근골격 질환을 유발시키는 활성산소는 일정량만 있을 때는 인체에 유익한 영향을 끼치지만 그것이 과도하게 배출이 되지 못할 때 우리 몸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플러스 전하인 활성산소와 자유전자, 땅의 자유전자가 만나는 것이 바로 접지입니다. 외형적으로는 피부가 땅과 접촉하는 것이지만 피부와 접지를 통해서 활성산소가 중화되는 원리라는 것입니다. 높은 건물에는 피뢰침이 있습니다. 벼락이 치더라도 과전압이, 과전류가 땅속으로 신속하게 내려가기 때문에 건물에 피해가 없고, 가전제품에도 접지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전류가 흘렀을 때 또 접지 단자를 통해서 기기를 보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접지를 통해서 땅과 만났을 때 중화가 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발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연의 섭리를 그대로 받은 거죠. 물고기는 물에서, 땅과 연결된 물에서 접지를 하고, 새들은 맨발로 나무와 흙과 물에 앉아서 접지를 합니다. 물론 앞에 나무들은 이 땅에 뿌리를 박고 땅에서 접지를 합니다. 그래서 오래 앉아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오랫동안 자기 몸을 치료하면서, 줄기세포가 자기 몸을 치료하면서 수백 년을, 어떤 나무는 수천 년을 제자리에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유독 사람에게만 여러 가지 염증으로 인한 질병이 많습니까? 두산백과에는 현대인의 성인병의 90% 이상이 활성산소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현대의 의학은 활성산소와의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활성산소는 뇌혈관 질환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을 일으킵니다. 이 어싱은 원천적으로 혈전의 생성을 예방해주고 또 혈액을 천연의 혈액 희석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갑자기 쓰러진다든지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통계적으로 볼 때 현저하게 줄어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또 뇌졸중에 한번 오신 분들이라도 꾸준히 맨발 걷기를 하시면 지속적으로 천연의 혈액 희석 효과가 있어서 우리 몸의 질환들을 재발하는 것들을 막아주고, 또 곳곳에 모세혈관에 피를 착착착착 보내주기 때문에 뇌혈관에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수족냉증이나 또 말단에 이상이 있는 혈액순환 장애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 다리에 부종이 생기거나 붓는 분들, 손발이 지나치게 저린 분들, 이런 분들은 어느 순간에 외형적으로는 표시가 나지 않지만 혈액이 원활하게 돌지 못합니다.
그래서 말단에 있는 혈관에, 모세혈관에 피가 원활하게 돌지 못하기 때문에 대충 돌고 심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것도 여의치 않습니다. 그러나 맨발로 이게 걷게 되면 천연의 혈액 희석 효과, 피가 묽어지기 때문에 작은 혈관이라도 쏙쏙쏙 혈액이 순환하기 때문에 혈액이 정말 빠르게 2.68배 빠르게 우리 인체를 돌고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혈액이 산소를 실어 나르잖아요. 그러면서 미토콘드리아에서 발전을 하고 생기는 부산물이 활성산소인데, 그만큼 이 어싱을 통해서 또 활성산소가 중화가 되게 되면 우리 몸에 건강한 에너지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싱은 특히 숲속 어싱이 참 좋습니다. 숲속 어싱은 천연의 신경안정제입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콜레스테롤 분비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우울증 약이나 그런 항우울증 약을 드시지 않더라도 드시고 있는 분들은 최대한도로 줄이시면서 맨발 걷기를 하시면 자연에서 맡을 수 있는 향기나 바람소리, 그리고 새들의 노래소리, 그리고 푸른 나무나 높은 하늘, 또 구름들, 이런 자연의 소리들을 들으면서 인체 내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콜레스테롤 분비가 조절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발바닥 아치 효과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치는 스프링 모양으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근골격계 통증 있는 분들 특히 많습니다. 강직성 척수염, 낮에도 그런 분 한 분을 만나서 대화를 나눴는데요. 강직성 척수염에도 해도 됩니까? 이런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 하세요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고요? 이 발바닥에 아치는 스프링 모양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근골격계를 말랑말랑하게 해줍니다. 아치가 자유롭게 스프링 모양으로 오므려졌다가 펴졌다가 하는 동안에 인체의 근골격계가 부드러워집니다.
굳이 표현을 빌리자면 말랑말랑해진다는 겁니다. 신경을 감싸고 있는 근육과 골격이 부드러워진다면 신경이 눌리거나 신경에 충격을 갈 것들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신경이 눌려서 고통하는 것보다 신경을 감싸고 있는 혈관과 근골격계가 딱딱해져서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든지 딱딱하면 혈관도 통과하기 어렵고 신경도 장애를 받겠죠. 그만큼 장애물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치가 이렇게 움직일 때 신발을 신으면 딱 갇혀 있잖아요. 꼼짝없이 강시처럼 그렇게 걸어야 되는데 이 발가락이 부채살처럼 펴지고 발바닥 아치가 자유롭게 수축과 이완을 하는 동안에 그와 연결된 인체, 경추까지 이렇게 부드러워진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특히 이제 기저질환이 척수염이나 여러 가지 근골격계 질환이 있는 분들은 먼저 좋은 땅에서 걸으십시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과유불급입니다. 특히 학교 모래가 풍성한 모래땅, 실험장 이런 데서 천천히 뒷짐을 지듯이 편안하게 가슴과 장요근, 허리를 쫙 펴시고 천천히 체중을 분산시켜서 아치 효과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치가 계속해서 수축과 이완을 하는 동안에 우리 몸의 근골격계가 등달아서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게 되어서 치료에 한결 도움이 되고, 꾸준히 하시면 끊임없이 혈액이 모세혈관 곳곳에 들어가서 면역력이 향상되고 특히 머리가 맑아집니다. 머리가 시원해집니다. 왜냐하면 뇌세포도 끊임없이 많은 양의 혈액이 순환하면서 뇌세포의 곳곳에 영양이 속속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냅스의 형성도 많아지고요. 그리고 뇌도 건강해지고 총명해집니다. 피부는 제2의 뇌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피부에 작은 자극이 와도 뇌에 신속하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뇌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활동하고 활성화되고 건강한 뇌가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손발을 움직이는 것. 손보다 더 좋은 것, 바로 체중을 실어서 무차별적으로 지압을 하는 것. 그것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하고 가장 돈이 들지 않고 가장 편한 대중적인 운동이 바로 맨발 걷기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낮에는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에서 첫 맨발 걷기 강연을 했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왔습니다 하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아이고 댓글에 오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이번에 못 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족저근막염이 있는데 해도 됩니까? 예, 그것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좋아진 사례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발에 갈라지고 물집이 생겼습니다. 예, 속도를 줄이십시오. 그리고 음식을 최대한 꼭꼭 씹어 드시고 절제하십시오. 이렇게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발바닥 어싱 동지압기 또 선물로 또 암에 걸리신 암 치료하시는 분께 경품으로 선물로 드렸고요. 그리고 또 몇몇 분들에게 제가 만든 알루미늄 어싱 지팡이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하나도 아깝지 않더라고요. 그분들이 정말 기다리신 분들이고 이 강연 맨발 걷기의 기초에 대해서 배운 부분에 너무 고마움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드리는 제가 너무 이렇게 고맙고 송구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은 조만간 수술 예정입니다. 맨발 걷기 정기적으로 모임 하나요? 하면 함께하고 싶습니다 하고 연락처를 적어주시는 선생님도 계셨고, 어르신인데 손발이 너무 찬데 이거 해도 됩니까? 하면서 거의 80이 넘으신 또 어르신께서도 오셔서 그분에게도 어싱 지팡이를 선물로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여튼 오늘 첫 모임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 또 기초 강좌를 했는데요. 이것을 또 정기적으로 유튜브에 공지를 올리고 진행을 해서 정말 살기 좋은 대한민국 그리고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는데 작은 힘이나마 저희 경험을 나누어 드리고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습관TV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시민들과 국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 경주 황성공원에서 습관TV 오늘 토요일 저녁 마치겠습니다. 파이팅!